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시 갔더니 또 매콤 닭구이라는 주먹밥, 아, 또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요. 딱 보기에는 그렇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또 새로운 것만 맨날 먹다 보니까 <laughs> 이것도 뭔 맛인가 먹어봅니다. 가격은 천사백 원이고요. 백팔십칠 그램에 삼백십일 킬로칼로리, 어, 뭐 쌀, 닭고기, 국내산 돼지고기 들어가 있고요. 에, 행사, 행사 상품 사시면 음료수 또 무료 주죠. 음, 바카드 뭐 적립한다고 그러고요. 어, 사십 초 정도 데워야 되는데 조금 탔네요. 어, 영양소 보면 당류가 제로고요. 나트륨은 한 삼십삼 퍼센트 들어있고 한국 데리카 후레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. 영양성분은 뭐 나트륨만 살짝 그러고 괜찮은 것 같은데, 아하, 닭고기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닭고기 패티, 닭고기하고 돼지고기 패티가 들어있네요. 어, 그냥 밥은 음, 그리고 잡곡밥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고, 이렇게 손잡이 들어있고요. 밥만 한번 좀 슬쩍 먹어볼까요? 밥은 그냥 살짝 밑간이 되어 있는 정도라고 그럴까요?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아. 음. 밥이 아주 간이 별로 안 돼 있고 그런데 이 패티 한번 먹어볼까요? 패티가 음, 좀 부드러운, 예, 그런 패티인데 조화가 괜찮습니다. 그 밥은 좀 싱거운 약간 그런 느낌의, 요거 약간 좀 매콤하게 매콤 닭구이라고 돼 있는데 뭐 별다른 양념은 안 들어있죠 사이에. 예, 그냥 밥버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밥하고 저거하고 궁합이 꽤 잘 맞는 것 같네요. 살짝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, 그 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마요네즈 좀 뿌려서 드시면 그것도 궁합이 괜찮을 것 같고요. 음, 음. 이쪽에 양념이 살짝 들어갔네요. 음. 아주 뭐 맛있다까지는 아니어도 어, 괜찮다 싶은 정도? 거기다 천사백 원의 가격에 음료수까지 무료 증정이니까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매운 거는 그냥 살짝, 살짝 매콤한 정도, 정도네요. 아주 뭐 매운 정도는 아니고. 음. 좀 뭐 단순하면서도 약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